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소속 제주 서귀포시 국회의원 위성곤입니다. 오늘 저는 더불어민주당 백승아 국회의원, 조국혁신당 강경숙 국회의원과 좋은 교사운동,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 및 연대 33개 단체와 함께 서울런 산업에 대한 정보공개 청구 결과 분석에 대해서 발표하고자 합니다. 정보공개 청구는 2023년부터 2025년까지 3년 동안 기간에 대해 진행되었으며 해당 분석 내용 중 한성준, 현승호, 좋은교사운동 공동대표, 신소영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 공동대표, 장승진 좋은교사운동 정책위원장께서 발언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먼저 오늘 제 기자회견에 참석하신 분들을 소개를 먼저 하겠습니다. 현승호 좋은교사운동 공동대표입니다. 한성준 좋은교사운동 공동대표입니다. 다음은 신소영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 공동대표입니다. 장승진 좋은교사운동 정책위원장입니다. 예, 우선 현승호 좋은교사운동 공동대표부터 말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런 사업은 계층 간 교육 격차를 해소하고 또 사교육 의존도를 완화하며 교육 사다리를 복원하겠다는 목표로 추진된 오세훈 서울시장의 대표 교육 정책입니다. 그러나 사업이 시행된 이후 그 실효성과 운영 방식에 대한 논란은 계속되어 왔습니다. 이에 지난 2022년 4월 2021, 2022 서울런 사업에 대한 정보 공개를 청구하였고 사업 구조와 효과에 대한 문제점을 분석한 결과를 바탕으로 서울시 교육 거버넌스 차원의 개선을 제안했음에도 서울시의 제도 개선이나 정책 변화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그런 가운데 지난 4월 서울시는 서울런 사업의 성과를 대입 실적으로 홍보하는 대형 현수막을 시청 외벽에 내어 걸고 공공기관이 사교육 조장 및 대학 서열화 논리를 강화하고 있다는 비판에 직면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문제의식 속에서 2022년 정보공개 청구에 이어 2023, 2025년 서울런 사업에 대한 사업 적절성을 평가하기 위한 추가 정보공개 청구를 진행하였고 다음과 같은 분석 결과를 도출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예산 대비 효과성에 대한 부분입니다. 서울런 사업은 매년 약 190억 원에 달하는 상당한 규모의 예산이 투입되는 사업입니다. 이 가운데 온라인 사교육 업체에 집행되는 금액은 전체 예산의 30%를 넘는 수준으로 사업비의 상당 부분이 사교육 콘텐츠 공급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2024년에는 사업 총 예산이 다소 줄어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사교육 업체 집행 비율이 43%까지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교육 문제 해결을 목표로 추진된 사업임을 고려할 때 사업비의 절반에 가까운 금액이 오히려 사교육 업체로 흘러가는 현 구조가 과연 본래의 정책 목적에 부합되는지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또한 연도별 서울런 가입 전후 월평균 사교육비 자료를 서울시에 요청한 결과 2023, 2024년 추적조사 설문 결과 비교 자료를 보내왔습니다. 해당 자료에 따르면 2023년 응답자의 42%가 사교육 지출이 감소했다고 응답했고 2024년에는 그 비율이 52%로 더 높아졌습니다. 그러나 서울런 사업 3년차 성과를 분석한 연구에 따르면 실제 서울런 참여 전후의 사교육 참여율 변화는 미미한 수준이었습니다. 연구 결과 서울런 가입 전 사교육을 받고 있다는 응답이 45.1%, 가입 후에도 사교육을 받고 있다는 응답이 43.3%로 사교육 참여율 감소폭은 1.8%에 불과했습니다. 또한 세부적으로 보면 서울런 가입 전 사교육을 받다가 가입 후 받지 않게 된 비율은 11.1%인 반면 사교육을 받지 않다가 가입 후 새로 사교육을 시작한 비율도 9.3%로 나타나는 모순이 드러나기도 하였습니다. 즉, 서울런 참여가 사교육 이용 행태에 긍정적 변화를 이끌었다고 보기는 어려운 것입니다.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사업 총 예산 대비 사교육 업체의 비용 집행 규모, 관련 연구에서 나타난 사교육 경감 효과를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서울런의 예산 투입 대비 사교육 경감 효과는 제한적 수준이라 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서울런은 사실상 교육계의 한강버스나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는 사업 대상자 대비 가입률 및 학습 효과입니다. 연도별 서울런 가입 현황 및 진도율을 살피면 서울런 사업의 대상자 대비 가입률은 22.3%에서 28.5%로 다소 상승했지만 여전히 전체 대상자의 3분의 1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준이었습니다. 또한 참여자의 평균 학습 진도율이 최대 70%에 불과해 제공된 학습 컨텐츠의 약 30%는 실제로 학습이 완료되지 못하고 있음도 보여줍니다. 아울러 2024년 기준 참여자의 평균 학습 시간은 3,363.5분, 약 56시간으로 이전 연도에 비해 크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참여율뿐 아니라 학습 지속성과 몰입도 측면에서 사업의 실효성에 뚜렷한 한계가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에 따라 서울런 사업의 학습 효과를 확인하기 위해 서울런 이용 가입 전후 평균 성적 변화 자료를 서울시에 요청하였으나 서울시에서는 가입자의 학업 성취도 변화 자료를 보내왔습니다. 서울시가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서울런 사업의 학업 성취도 평가는 실제 시험 점수가 아닌 이용자 만족도 조사에 기반한 결과입니다. 구체적으로 이는 학습 역량 전반에 대한 자기평가형 설문 결과로 학습 역량 전반이 구체적으로 어떤 항목을 포함하였는지조차 정보공개 청구로 그 결과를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따라서 서울시가 제시한 학업 성취도 변화는 객관적 지표가 아닌 주관적 만족도 조사 결과에 불과하며 이를 사업의 실질적 성과로 보기에는 한계가 있을 것입니다. 특히 올해 들어 서울시는 시청 외벽에 서울런의 대입 실적을 홍보하는 대형 현수막을 게시하여 교육시민사회 단체로부터 학력학벌 차별을 조장하는 행위라는 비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서울런 사업이 실제로 학생들의 학습 개선에 기여했는지를 평가하기 위해서는 일부 학생의 대입 성과나 만족도 조사 결과에 의존하기보다 객관적이고 검증 가능한 성과 지표를 통해 그 효과를 입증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멘토링 사업에 대한 분석입니다. 서울런 사업의 중요한 특징 가운데 하나는 학생들이 온라인 학습 콘텐츠를 활용하는 것에 더해 학습 관리, 진로 탐색, 고민 상담을 지원받을 수 있는 멘토링 프로그램을 운영한다는 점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멘토링 사업의 핵심 요소인 멘토의 질 관리에 대한 구체적인 자료를 서울시에 요청하였으며, 그에 대한 서울시는 연도별 멘토링 학생 신청률을 보내왔습니다. 자료를 확인한 결과 서울런 가입 학생 중 멘토링을 신청한 비율은 55에서 59% 수준으로 절반을 약간 웃도는 정도에 그쳤으며, 해마다 그 신청자 수는 감소하는 추세를 보였습니다.
또한 지난 3년간 멘토를 대상으로 한 교육 내용을 살펴보면 학습 관리나 지도 역량 강화를 위한 전문 연수보다는 유명 강사의 일회성 교양 강의에 가까운 구성이었습니다. 멘토링 사업의 성패는 결국 멘토의 질적 역량에 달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르네상스 미술 이야기, 마술 같은 미술, 경제기사 읽기와 재테크와 같이 초중고 학생들의 학습 관리나 진로 탐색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기에는 의문이 가득했습니다. 물론 멘토 대학생들의 인문적 소양을 넓혀주는 다양한 강좌 자체가 무의미한 것은 아니지만 사업의 본래 목적 실현과 멘토의 전문성 강화라는 측면에서는 명확한 한계가 드러났습니다. 요컨대 서울런 산업은 매년 190억 원이 넘는 예산을 투입하고 이 중 30% 이상을 온라인 학습 콘텐츠 업체에 지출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교육 경감 효과는 극히 제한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대상자 대비 가입률은 3분의 1에도 미치지 못하고 제공된 학습 콘텐츠의 30%는 학습이 완료되지도 않은 채 남아있으며 학습 효과 역시 객관적인 성취 지표가 아닌 만족도 조사 수준에 머물러 있는 상태입니다. 게다가 사업의 또 다른 핵심 축인 멘토링 역시 가입자의 절반 정도만 참여하고 있으며 멘토 교육은 실질적인 지도 역량 강화조차 담보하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처럼 학습 효과와 사교육 경감 효과가 모두 제한적이며 그 성과마저 객관적으로 측정하기 어려운 현실 속에서 서울런 사업이 내세운 교육격차 해소와 교육 사다리 복원이라는 목표가 실제로 달성되어 있다고 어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이에 우리는 다음과 같이 요구합니다. 첫째, 서울시청은 서울런 사업 효과를 증명할 수 있는 객관적 성과 측정 시스템 구축에 나서고 그 측정 결과를 공개하십시오. 교육격차 해소, 사교육 문제 해결, 교육사다리 복원을 사업 만족도 조사로 가름할 수는 없습니다. 둘째, 서울시는 사교육 문제 해결과 교육격차 해소를 위한 교육 거버넌스 구축에 나서십시오. 서울시 사교육비가 전국 평균보다 45% 높은 상황에서 서울런 산업으로 교육격차를 해소하고 사교육을 경감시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셋째, 서울시는 서울런 사업 전반에 걸쳐 재검토에 나서십시오. 1년에 190억 원을 들이지만 사업 대상자의 참여율은 3분의 1에도 못 미치며 평균 학습 시간은 줄고 진도율도 70% 수준입니다. 참여 학생의 멘토링 신청 비율은 과반을 조금 넘는 수준이며 이들 학생들을 지도할 멘토를 위한 교육 내용은 전문성 향상과는 거리가 멉니다. 서울시가 나서서 학교 밖 청소년과 사회적 약자를 대상으로 학습 지원에 나서는 일은 분명 가치 있는 일입니다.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한 청소년을 찾아 이들에게 배움을 통해 각자의 꿈을 실현하도록 돕는 노력은 존중받아 마땅한 일입니다. 그러나 막대한 예산이 정말로 배움이 절실한 청소년들에게 효과적으로 사용되고 있는지, 그리고 사업 효과가 대상자들에게 실질적으로 나타나고 있는지 점검하는 일은 그보다 더욱 중요합니다. 특히 사교육 경감을 목표로 내세우면서 실제로는 사교육 업체의 비용을 지출하거나 일부 학생의 만족도와 대입 성과 중심으로 사업 효과를 홍보하는 서울시 정책에는 근본적 문제가 있습니다. 따라서 서울시는 서울런 사업을 확장하기에 앞서 지금까지 수행한 사업에 대해 냉철하게 성찰하고 예산 집행과 정책 설계 전반에 대한 철저한 점검을 먼저 수행할 것을 촉구합니다. 2025년 10월 22일 이성곤 의원실, 좋은교사운동, 사교육걱정없는세상, 강경숙 의원실, 백승아 의원실, 그리고 33개 연대단체입니다. 감사합니다.